씨피유 자체를 설계를 하실 때 또는 디램을 설계하실 때 소프트웨어적으로 분할하고 하드웨어적으로 분할하고 정보 용량을 처리할 때 대짜리 정보, 중짜리 정보, 소짜리 정보를 처리하는 것을 만들어서 소짜리를 내용적으로 많이 만들어놔요. 그러면 소프트웨어적으로도 분할할 때도 이렇게 에, 그 정보 용량에 따라서 소짜리 이렇게 대중소라는 개념을 갖게 되고요. 하드웨어적으로 분할할 때도 현재보다 에, 디램이다. 그러면 디램이 대중소로 들어가면 소짜리가 미니짜리가 수십 개짜리 들어갈 수도 있고 씨피유도 소짜리가 미니짜리가 수십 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와 같이 하시면 제 기술입니다. 에이치디디도 소프트웨어적으로 분할하고 하드웨어적으로 백 개 구역으로 나눠서 이렇게 대중소라는 개념을 갖고요. 어, 하드웨어적으로도 미니 하드디스크가 많아가지고 하나의 제품이 될 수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씨피유 자체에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코어도 대중소, 그 다음에 에이엘유도 대중소, 레지스터도 대중소, 그 다음에 트랜지스터, capacitor도 대중소의 개념.